자, 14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습니다. 행렬 OX인데 이걸 물론 다 한꺼번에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 정리해봤자 내용이 많으니까 외워져요, 안 외워져요? 안 외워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정리를 지금 안 하고 있는 이유가 많은 중요한 내용들을 경험적으로 기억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그 경험이 좀 쌓인 상태에서 한꺼번에 정리를 해야 나중에 기억이 오래 간다. 그냥 한번 대놓고 해봤자 외운다고 외워지지 않는다. 근데 여기 문제는 굉장히 쉽습니다. 문제 14번. 기역. A의 역행렬이 존재하면 A, B, A의 역행렬의 제곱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아무 이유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계산을 하면 됩니다. 계산을. 뭐냐면은 얘의 제곱이잖아. 그럼 뭘 두 번 곱하면 돼? 괄호를 두 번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괄호를 두 번 곱하면은 A, B, A의 역행렬, A, B, A의 역행렬입니다. 순서를 바꿀 수가 없지만 곱해지는 것들은 곱해버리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뭐가 돼요? 2가 되죠. 2가 되니까 얼마? A, B, B, A의 역행렬. 그거 딱 보니까 같아요, 달라요? 같죠. 그냥 계산으로 알면 됩니다. 자, 두 번째가 이겁니다, 여러분. 질문에 A 역행렬이 존재하면 A 제곱의 역행렬, 요거 기억해 주셔야 된다고요. 여러분, A 제곱의 역행렬이 뭔지 아십니까? A 제곱의 역행렬이? A 제곱이라고 보니까 힘든데 잘 봐봐. A 곱하기 A에 뭘 곱하면은 E가 나오냐 이 말이거든요. 그쵸? 뭘 곱하면 돼요? A의 역행렬 곱하기 A의 역행렬 하면 되죠. 그쵸? 아, 그러니까 이놈의 역행렬은 A 역행렬의 제곱이라고 불립니다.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그쵸? 뭐냐면은 A의 3승의 역행렬 그러면은 A 역행렬의 3승이랑 같다. 이게 대단한 게 아니고 이렇게 쓴 거예요. 자, 그러니까 A 제곱의 역행렬은 요놈이야. 요놈. 요놈인데 요게 존재하려면 A의 역행렬이 있으면은 괜찮겠네. 이해가 됩니까? A의 역행렬만 있으면 두 개 곱하면은 A 제곱의 역행렬이 되니까, 그치? 이게 항상 성립하는 조건이야. 그래서 아, 이놈이 있으면 이게 된다. 자, 이건데 디귿 때문에 이걸 설명하는 겁니다. 이걸 좀 더 어렵게 하면 잘 봐요.
A 곱하기 B 곱하기 C의 역행렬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이 성질을 알고 있죠? 뭐예요? C의 역행렬 곱하기 B의 역행렬 곱하기 A의 역행렬입니다. 각각 역행렬을 만들면서 순서만 바꾸면 되죠. 이게 외워야 되는 겁니까? 뭘 상식한 짓입니다. 잘 봐요. A, B, C에다가 뭐 곱하면은 E가 되겠느냐 이렇게 물은 겁니다. 됐죠? 그러면은 C를 없애려면 C의 역행렬. 그럼 없어질 거지. B를 없애면 B의 역행렬. 없어지겠지, 그치? 그러면 맨 끝에 뭐야? A의 역행렬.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봐봐. 얘하고 얘는 항상 성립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A의 역행렬도 있고 B의 역행렬도 있고 C의 역행렬도 있어야 이 새끼가 있는 거야. 한 놈이라도 없으면 곱하기를 할 수가 있어, 없어? 없지. 네, 이 새끼가 없어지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좌변이 있으면 우변도 다 있어야 돼요. 그래서 A 곱하기 B 곱하기 C의 역행렬이 있다라고 문제에서 얘기한다면은 저절로 A, B, C의 역행렬이 모두 다 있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이 새끼의 역행렬이 우변에 없다, A, B, C의 역행렬이 없다 그러면은 얘나 얘나 얘 중에 누군가는 역행렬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A, B, C 중에. 이해되시죠? 이게 상식입니다. 그래서 요걸 기억하라고 지금 정리한 겁니다. 디귿 볼게요. A 곱하기 B의 역행렬이 없다. 없고, 뭐? A의 역행렬은 없으면, 자, A 곱하기 B의 역행렬이 없다는 것은 본래 A 곱하기 B의 역행렬은 뭐예요? B의 역행렬과 A의 역행렬이죠. 그쵸? 이게 없다는 것은 B의 역행렬이 없을 수도 있고 A의 역행렬이 없을 수도 있고 둘 다 없을 수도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A의 역행렬이 없다. 장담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A의 역행렬이 있더라도 B의 역행렬이 없으면은 이 조건은 만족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꼭 A의 역행렬이 없다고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거짓입니다. 됐죠? 그래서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그냥 노트에만 적어놓고 할 게 아니다. 컨닝 페이퍼에 적으시라고 했어요. A, B, C의 역행렬이 있으려면은 누가 필요하다? C의 역행렬, B의 역행렬, A의 역행렬이 모두 다 있어야 된다. 한 놈이라도 없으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알고 있을 것. 됐죠?